혼자 없어해. 제주의 역사와 민속이 살아 숨쉬는 공간, 바로 제주 민속자연사 박물관입니다. 1984년 5월 24일에 문을 연 민속자연사 박물관은요, 제주와 관련된 모든 걸 쏙쏙 살펴볼 수 있는 곳인데요. 한라산과 용암동굴, 돌하르방, 돌담, 해녀 등을 형상화했고요. 동식물 표본 1,500여 점을 입체로 만나볼 수 있답니다. 그리고 제주 사람들의 옛 문화를 한자리에서 모두 만나볼 수 있는 곳이죠. 제주에서 태어나 자라고 먹고 생활하던 제주만의 독특한 문화를 이곳에서 발견할 수 있답니다. 실내는 물론 야외까지도 제주의 문화가 가득한 곳. 제주 민속자연사 박물관입니다.